씨리얼 수(상 L 삼십이 번입니다. 자연수 n에 관해서 피엔이라는 점, 점의 좌표를 xn, 와이엔이라고 해주기로 했어요. 그냥 약속. 근데 우리가 이 피엔을 이제 가만히 안 냅두고 계속 이 좌표, x좌표, y좌표의 어떤 규칙에 따라서 계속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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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칭을 시키겠대요. 가부터 한번 꼼꼼히 살펴보면 x좌표, y좌표의 부호가 같고 만약에 x의 부, x의 값이 조금 더 크다면 그때는 요거에 대해서 대칭을 해주자는 거고, 부호가 같은데 y좌표가 더 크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x축 대칭해주자는 거고, 두 개의 부호가 같-, 그냥 다르면 그때는 그냥 y축 대칭해주자는 거고, 그냥 그런 식으로 움직이재요. 그 짓을 피 원 이거 하나 줄 테니까 그 짓을 오십 번 해봐. 요런 문제가 되겠네요. 그럼 피 오십의 좌표가 엑스 오십, 와이 오십이 되는 거니까요. 그러면은 오십 번 해봐야지 뭐. 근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어땠어요? 오십 번 가기 전에 규칙이 나왔죠? 그러니까 우리 그냥 몇 번 해보는 걸로 하라는 대로. 일단 피 원의 좌표를 보니까 두 개 부호, 어, 두 개 부호가 같아요. 두 개 부호가 같은데 지금 보니까 x좌표가 더 크죠? 요런 경우, 요 경우가 되는 거예요. 그럼 피투는 피원을 y는 x 대칭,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한다는 거는 x좌표, y좌표의 위치가 바뀌는 거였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어, 이거를 조금 더 보기 좋게 정리를 할까요? 아니야. 아, 안 보, 보기 안 좋을 것 같은데? 괜히 지운 것 같은데? 나 피 원부터 써주려고. 아, 상관없었는데. 다시 하지 뭐. 이 콤마 삼. 됐죠? 다시. 그럼 피 삼은 뭐가 될까? 두 개 부호가 같아? 어, 두 개 중에 하나야. 근데 이번엔 y좌표가 더 커. 아, 그럼 얘를 x축 대칭하기로 했죠? 그럼 피 삼은 x축 대칭하려면 y좌표의 부호만 바뀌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되는 거겠네. 한 번 더 해볼까요? 그럼 피 사는 어떻게 될까? 두 개 부호가 다르면 다른 거 보지 말고 그냥 y축 대칭해주라 그랬잖아요. y축 대칭이라는 건 x좌표의 부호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두 개 부호가 또 같아졌어요. 그럼 두 개 부호가 같으니까 또 요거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이제 또 x좌표의 저희가 커졌죠? x좌표의 값이 커졌으니까 이때는 가 따라가서 이거를 또 y는 x직선 대칭, 즉 요거 엑스와이 좌표의 위치를 바꾼다. 점점 지금 막 돌고 도는 것 같아요. 지금 막 위치가. 예, 막 숫자가 커지진 않고 그냥 부호만 살짝살짝 바꿔가면서 위치만. 그러니까 피 육으로 한번 봐볼까요? 얘네 부호가 같아. 둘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는 위치만 바꿨으니까 당연히 얘가 크겠죠. y 값이 큰 거니까 그때 그거를 x축 대칭해준다면 어, y의 부호만 바뀔 거니까 마이너스 삼, 이가 되는 거겠네요. 거기서 이제 피 칠로 가니까 부호가 다르면 y축 대칭을 해주자고 했죠? 삼, 이. 어때요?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오지 않나요? 즉 나는 피 일에서 피 육까지 요 값이 계속 계속 반복이 될 거란 얘기지 뭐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피 오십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다 구해보자는 게 아니고 여기 오십 번 안에 얘가 이 여섯 개 뭉탱이가 몇 번 반복이 될 거냐 이거예요. 여기에는 육이 여덟 번 들어가고 두 번 남죠? 즉 여기까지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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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 번 반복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, 두 개가 남았다. 그러니까 얘는 이, 삼과 같을 거란 얘기죠. 얘가 엑스엔이었고요. 엑스 오십이 이, 그 다음에 와이 오십이 삼이 되는 거니까 내가 구하려는 십 곱하기 엑스 오십 더하기 와이 오십은 그럼 이십 더하기 삼이니까 이십삼이 되겠다는 얘기네요.